Wondering if thousands of miles away, the sky's just as blue. It's as if I'm stuck in yesterday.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있는 NGO에서 일을 하고 있는 남편이고요.
저는 미술교사를 하고 있는 와이프입니다.
And when you smile through the
전세에서 살았었는데 이번에 우연치 않게 좀 기회가 좀 잘 돼가지고 저희 집 마련을 처음 하게 되었습니다.
is rising, I'll start a brand new day.
저희가 연식이 오래된 아파트를 고르게 됐었는데 저희 와이프가 자신이 원하는 인테리어를 하고 싶은 욕심이 있었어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반영해서 리모델링을 전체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아파트 위주로 찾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Oh, today I am time traveling.
주방 같은 경우에는 레이아웃에 신경을 많이 썼어요. 주방이 넓지 않다 보니까 어떻게 배치를 해야 좋을지가 너무 고민이더라고요. 그래서 아일랜드 식탁을 둬서 수납할 수 있게 만들었었고요. 식사하면서도 동시에 핸드폰도 충전할 수 있도록 콘센트를 매립을 해 놓았습니다. 얕은 개수대에다가 설거지거리를 쌓아놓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깊고 넓은 개수대를 설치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저희 와이프랑 저는 신장이 큰 편이 아니에요. 그렇다 보니까 저희 키에 잘 맞도록 그 장을 다 신경을 써 주셨습니다. 사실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가 벽선반이었어요. 저희가 그 전까지는 전셋집이다 보니까 집에 아무런 구멍을 낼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집을 구매하고 제일 먼저 생각했던 게 거실에는 벽선반을 넣어야 한다 였습니다.
그리고 좀 확장된 느낌을 좀 주고 싶어서 날개벽을 철거를 했습니다. 거실이랑 발코니가 이어지는 부분에는 저희가 전동 커튼을 달았습니다. 꼭 한번 해보고 싶었던 거라 이제 달게 되었고요. 좀 더 확장된 느낌으로 공간에서 살 수 있게 폴딩 도어를 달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거실과 발코니에 단차가 조금 있었는데요. 일자로 이어질 수 있게 단을 높이고 비슷한 색깔의 타일을 깔아서 마치 거실과 하나의 공간인 것처럼 디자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분리수거라든지 아니면 창고가 있는 발코니는 깔끔하게 가릴 수 있게 터닝 도어도 시공을 하였습니다.
화장실 자체가 큰 편이 아니어가지고 욕조를 아예 빼는 게 좋지 않느냐라는 얘기가 나왔었거든요. 그런데 <laughs> 제가 유일하게 고집을 부린 부분이라 가지고 욕조를 먼저 배치를 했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나도 원했던 욕조가 있는 욕실이 탄생을 하게 됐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는 호텔 같은 분위기와 그리고 포근한 분위기, 그리고 거실에서부터 이어지는 좀 따뜻한 느낌이 들게 하였습니다. 제가 옷이 많은 편이다 보니 이전에 살던 집에서는 작은 방 하나를 드레스룸으로 사용을 하였는데 이번 집에서는 방 하나를 꼭 작업실로 사용을 하고 싶어서 안방에다가 붙박이장을 설치를 해서 수납을 하고 있습니다. 작은 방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작업실로 사용을 하는데 특히 제가 그림을 그리거나 아니면 남편이 컴퓨터 작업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희가 작은 방을 아치형 문을 하게 되면서 시공사 사장님께서 추천을 해주셨어요. 여러 개의 아치를 활용해서 좀 더 예쁘게 구성을 하면 좋지 않겠느냐고 해서 중문과 그리고 가벽에도 아치를 추가를 하게 됐습니다.
제가 원하던 로망의 집에서 살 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 그리고 이 집에서 살면서 굉장히 안락하고 아, 이런 게 행복이구나라는 거를 느끼면서 좀 잘 살고 있습니다.
저희만의 집을 가지고 이렇게 인테리어를 하게 되면서 다양한 활동들을 집에서 하는 거 자체가 되게 행복이더라고요. 내 집 마련을 하게 된다면 나만의 공간을 한번 꾸며서 나에게 맞는 그런 나만의 행복한 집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So today I am time traveling. Oh, today I am time traveling.